그 당시 의열단의 활동이 여기저기 소문이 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독립운동을 빙자한 무장강도 행각이 발생한 것입니다. 강도들이 어디 들어가서 강도 짓을 하면서 내가 의열단원인데 군자금으로 가져가는 것이니까 그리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건이 심심치 않게 벌어졌습니다. 상해 임시정부 안에서도 독립운동을 빙자한 아름답지 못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장덕수 선생의 동생 장덕진 씨가 1923년 12월 상해에서 교민단 산하로 김구가 고문으로 있는 의경대를 조직을 하고 행동대장을 맡았습니다. 1924년 8월 하순에 장덕진은 동지인 최천호라는 사람하고 같이 독립금 군자금을 마련한다는 목적으로 상해에 있는 프랑스 조계지에 외국인 카지노에 들어가서 강도짓을 했습니다. 권총으로 위협을 하고 판돈을 탈취해가지고 나오던 중에 중국인 경비가 쏜 총에 맞아가지고 장덕진 씨가 현장에서 죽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임시정부는 장덕진이 독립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국사의 일환으로 강도짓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차원에서 의경대 이름으로 장례를 치러주고 추도식을 열어주었습니다. 참 우리 근대사에서 참 얼마나 고단한 활동을 했는지, 얼마나 어려운 과정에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했는지를 보여주는 좀 안타까운 장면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김원봉 씨의 책을 쓴 김삼웅 씨는 한국사의 의열투쟁이 세계 각처에서 빈발하는 테러와 다른 점은 국권회복과 민주화를 요구하는 정의 실현 방법으로 자신을 희생하는 데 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의열단 테러는 다른 테러하고는 달리 지극히 도덕적인 수단이었다라는 그런 논리를 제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세계 곳곳에서 테러를 저지르고 있는 여러 단체들이 있습니다. 쿠르드족이라든지 팔레스타인, 그리고 바스크족 분리 독립투쟁을 벌이는 바스크 조국과 자유, 그리고 카슈미르 분리 독립을 외치는 히즈불 무자헤딘, 잠무 카슈미르 해방전선 같은 테러 단체는 모두가 국권회복과 민주화를 명분으로 끔찍한 테러와 살상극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열단의 테러 행위가 과연 세계인들에게 정당성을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이것은 좀 냉정하게 우리가 세계 국제법과 역사를 바라봐야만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승만은 의열단 같은 독립운동 단체들의 암살이라든지 파괴, 폭력투쟁 방식에 대해서 아주 가혹한 비판을 제기했습니다. 이승만이 이런 무장투쟁이라든지 암살 이런 것에 거부감을 가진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 유학 시절 그때 이승만 청년이 하버드 대학에서 대학원 과정을 수학하고 있을 무렵에 스티븐스 암살 사건이 있었습니다. 1908년에 일어난 일이죠. 장인환 전명운 의사가 스티븐스 미국인을 암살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1909년에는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암살을 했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미국에서는 한국에 대한 아주 혐한 분위기가 조성이 됐습니다. 그 여파로 이승만은 하버드 대학원 담당 교수로부터 면담은 물론이고 논문 심사까지 거절을 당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무리 우리가 독립운동을 한다 하더라도 미국이라는 그 미국 영토 안에서 우리 독립운동가들이 미국 사람을 저격을 해서 사망시켰다. 미국의 입장이 어떤 그 입장이었을지 우리가 한번 객관적인 상황에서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리 잃었던 나라를 되찾기 위한 정당한 의거다라고 해도 미국의 여론은 암살자는 흉악한 악당이다 라는 식으로 해석을 했고 그런 보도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이승만은 폭력적인 독립운동은 일본의 지배를 정당화해 줄 뿐 우리가 얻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런 아주 뼈저린 교훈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이승만은 미국에서 발행되는 교포신문 이런 데다가 의병투쟁으로는 국권회복이 불가능하다 하는 그런 그 칼럼 논문들을 몇 차례 발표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그 테러라든지 암살 이런 방법을 싫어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칸트의 영구평화론에 의하면은 전쟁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와의 전쟁 동안에 장래 평화 시기에 상호 신뢰를 불가능하게 할 것이 틀림없는 적대행위라든가 암살자나 독살자를 고용한다든가 항복조약을 파기한다든가 적국에서 반역선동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일을 하면 결국은 전쟁이 일어날 뿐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승만은 이 칸트의 영구평화론에 근거해서 암살, 테러, 파괴 공작이 독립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독립을 더 어렵게 한다라는 사실을 절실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공립신보라는 그 신문에 다음과 같이 의병투쟁을 비판했습니다. 의병활동이 세상의 조소거리가 될까 우려된다. 제대로 된 군사조련을 받지 못했고 조직의 체계와 규율이 없고 그리고 만국공법을 알지 못해 개명한 애국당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민란당으로 취급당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계 여론의 지지를 받기 힘들다. 따라서 의병투쟁이라든지 암살, 테러 이러한 무장투쟁의 방법은 심각하게 재고를 해봐야 된다. 이런 논문을 게재한 것입니다. 그 대신 이승만은 뭐라고 주장을 했습니까? 적과 대적하기 위해서는 내가 먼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학문을 숭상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씀드리면 무기 들고 투쟁하는 것보다 공부, 그 중에서도 국제법 공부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이승만이 바로 이러한 그 암살이라든지 폭력투쟁이 아니라 외교 독립론을 주장하게 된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무렵에 일본은 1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아주 세계적인 강국으로 발돋움했습니다. 그래서 동아시아에서는 아주 대적할 상대가 없는 그러한 아주 초강국으로 급성장했습니다. 일본의 판도는 북쪽으로는 바이칼호 동쪽의 시베리아 지역으로부터 북만주 일대까지, 중국에서는 산동과 화중지역 양자강 일대까지, 남쪽으로는 그 당시에 독일이 가지고 있었던 태평양의 남양군도까지를 전부 뺏어서 자기네 영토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일본을 견제해야 될 서양 열강들은 제1차 세계대전으로 인해서 승전국이라든지 패전국 할 것 없이 모두 큰 타격을 입어서 도대체 일본의 이러한 움직임을 제어하거나 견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상실했습니다. 일본이 1945년 태평양 전쟁이 그 막바지에 갔을 때 720만 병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 우리 광복군은 약 682명, 김원봉이 만든 조선의용대는 약 300명 정도, 이게 맥시멈이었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 우리가 아무리 조국 독립, 조국 광복, 항일 무장투쟁 의지가 굳건하다 하더라도 의미 있는 성과를 과연 낼 수가 있었겠느냐. 도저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한 무장투쟁으로는 오히려 우리가 더 수세에 몰릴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독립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일본의 판도를 보여주는 그런 지도가 되겠습니다. 빨간색은 일본 본토, 그리고 그 한국과 만주, 그리고 중국 일대, 그리고 이제 남태평양 일대를 일본이 장악하고 있는 이런 사진의 모습입니다. 1942년에 일본의 판도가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정말 무소불위의 힘을 가진 세계적인 강국 일본을 대상으로 불과 1000여 명에 불과한 우리 무장 독립 세력으로 의미 있는 독립투쟁이 가능했겠느냐 하는 현실적인 문제에서 이승만의 외교 독립론이 시작된 것입니다. 자, 이제 조선의용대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원봉은 1929년 가을부터 조선공산당 재건동맹, 그리고 그 부속기관인 조선공산당 재건준비동맹 및 레닌 정치학교를 운영했습니다. 레닌주의 정치학교에서 공산주의 이론, 그리고 조직투쟁, 조선혁명사 같은 것들을 교육을 했죠. 이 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은 국내로 잠입해서 조선공산당 재건을 위한 비밀결사를 조직하고 대중운동을 선도했습니다. 김원봉은 1938년 7월 조선의용대 창설계획안을 장제스 정부에게 제출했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중국 정부는 중국 군사위원회 정치부 산하에 조선의용대를 창설하는 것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원봉을 총대장에 임명을 하고 국민당 정부 군사위원회 정치부 제2청 소속으로 편제를 시켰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조선의용대는 우리의 독자적인 독립운동을 하는 그런 부대였다기보다는 중국 정부의 자금 지원을 받아서 중국 정부 산하에 소속돼 있었던 중국 정부 소속의 부대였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공산학정 신음하는 공포들이여.
희망을 잃지 마세요. 잊지 않으리라. 님의 맹세 그 당부 어디 가고 없나. 자유통일 그날을 이 몸 바쳐 이루리.